상대가 3이라 제드 볼베면은 사실 바드가 좋진 않아요. 하지만 이런데도 할 수 있다는.
콩나물은 몰라도.
제가 이런 힘든 판도 한번 이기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처음에는 무조건 이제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부시로 뛰어야 됩니다. 이부시를 향해서 일직선으로. 상대 서포는 라칸. 그럼 바로 여기 뜨죠? 딱 저기로 뛰어야만 여기에 종이 생겨. 그래 한번 보는 거야. 이제 어차피 인베 방어해주잖아. 이제 우리 팀이 알아서들. 그럴 때는 이제 그냥 여기 있어. 이 주변에 있어야 이 주변에 종이 떠요. 오케이? 일단 리신은 해주고 이제 여기서 한번 볼 수도 있어요. 생각 없네요. 이러면은 이제 베인 같은 경우는 라인 클리어를 좀 빨리 해야 되는 챔프야. 밀어 넣으면은 바드도 좋다고. 그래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사마이라가 계속 평타로 견제해줍니다. 그래 처음에 라칸이 못 찍었을지 모르니까 계속 때려주고.
유난히 굴.
아, 이건 까비. 그 스턴 맞춰주고 즐겨해주고. 이제 바드가 해야 되는 건 이제 우리 원딜이 쉽게 이제 CS 먹을 수 있도록 내가 앞장서가지고 즐겨를 해주는 거야. 대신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라칸 W를 피하면서. 자, 이렇게 지고 있어도 상관없어. 내가 이제 방금 봤잖아. 바로 로밍 띄워줘요. 예. 자, 텔 탔죠? 이런 수호자로 한턴 버텨주고. 야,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바로 통로 해주고. 오케이, 여기까지. 하면 풀까지 빼줬죠? 방금 봤잖아. 이렇게 빠른 로밍을 해야 바드는 계속 이득을 보는 거야. 로밍을 하지 않으면 이득을 못 봐. 방금 느꼈잖아. 라인전 하면서. 아, 라인전 이거 안 되겠다. 어? 그리고 기다렸다가 이제 가는 거지. 그리고 이거는 mana가 좀 없어도 끝까지 채울 필요가 없어. 왜냐? 종 먹으면 mana가 차거든. 이동 속도도 빨라지고. 아, 이거는 좀 accident한데 바로 띄워줘요. 이런 것도. 미리 띄워줘. 왜냐면 수호자 한 턴으로 살 수도 있기 때문에. 예, 봤죠. 그리고 와드 계속 지워줘. 예, 빼라고 하고. 그 라인 상황을 좀 봐. 라인 상황 나쁘지 않아. 라인이 이제 밀리는 라인이면은 이제 받아 먹기만 하면 되는 거야. 우리가 이기진 못해, 얘네를. 좀 맞아도 돼요. 맞으면서 40원 벌고 수호자 빼주고, 평타 때려주고, 평타 때려주고, 계속 칸 W를 맞지 않는 선에서 계속.
이런 것도 미니언 평타도 한 대 쳐주고. 돌면 이렇게 20원. 계속 때려줘, 그냥. 즐겨로 먼저 해놔, 그냥. 들어오면 2로 빠져나가면 돼. 포션 하나 빨아주고. 왜냐면 3일하기 때문에 원콤 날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돼. 아, 봐봐, mana가 없잖아. 이럴 때 또 종 먹으러 가, 그냥. 어차피 그냥 받아먹는 라인이야. 경험치 손해 없어, 나는. 왜? 종 먹으면 경험치랑 mana가 차거든. 이속도 빨라져. 그리고 여기서 한 대 쳐주고. 탁. 내가 왜 여기서 존나 위험한 라인인데 이렇게 할 수 있느냐. 통로 있으니까. 지우고 뺄 수 있으니까. 약간 이런 거 꿀팁. 이런 거 피해주고. 그냥 이런 거 맞아줘. 나는 돈 계속 벌어, 20원씩. 20원씩 또 벌었죠? 약간 이런 거야. 그 통로 있으니까 이제 또 나대. 좀 나대. 계속 때려줘. 그냥. 빡쳐, 쟤. 까비. 이렇게 빠지면 돼요. 보셨죠? 내가 왜 이렇게 mana 막 쓰는 줄 알아? 나 종 먹으면 돼. 종만 먹으면 mana 찬다고. 경험치까지 줘. 그리고 W로 계속 피 수급하면 돼. 그럼 이제 정글 위치를 또 잘 확인해야 돼. 정글이 미드 갈 것 같다. 그럼 나도 미드 띄워주고. 봐봐, 라인전이 계속 아무것도 못해. 이런 거 맞아도 되죠? 왜냐면 나 40원 벌고, 60원도 벌고. 평타가 존나 세지 않아, 쟤가. 그 다음 여기 또 와드 했나 봐봐. 와드 했네. 아, 근데 미드 정글이 살짝. 이런 거 빨리빨리 빠져요, 그냥. 내가 살짝 무리하긴 했는데, 바드 난이도는 상입니다. 또 이런 게임 내가 또 바드 궁으로다가 풀어줘야지. 난 계속 때려. 쟤 이제 못 들어와요? 왜? 들어오면 나한테 맞거든. 이렇게 이득을 보거나 라인, 어? 이렇게 라인 이득을 보거나 이제 로밍으로 풀거나인데, 우리 정글이 못하잖아. 그래, 나는 항상 백업 빨랐잖아. 근데도 안 된다? 이럴 때 이제 후반에 봐야 돼. 여기 핑와 안 했네. 그래서 종 먹어주면서. 포탑 치면 또 주문 도둑검은 20원씩 돌아온단 말이야. 나 벌써 얼마 모았게? 867원. 때려주고. 그냥 나 맞으면서 때려주고. 왜냐면 우리 이제 집 타이밍이야. 스킬 빠진 거 확인하고 딜교해주고. 탈진 걸어주고.
좋았어. 이거 궁으로 열려줘요. 봤죠? 쟤가 점멸 썼잖아. 근데 우리 팀은 지금 라칸을 치고 있잖아. 근데 나는 라칸만 보면 안 돼. 어? 왜 라칸만 보면 안 돼? 나한테 궁이 있어. 무조건. 어? 이럴 때 궁 써야 돼. 라인전일 때. 방금 확실하게 했죠? 어? 나 돈 얼마 벌었게? 벌써 10분, 11분에 1075원. 난 1075원 벌었어. 쟤 얼마 벌었는데? 얘 604원. 내가 쟤보다 400원이나 더 번 거야. 뭐냐, 솔라리 가야 돼요. 솔라리 거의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. 이거 계속 만들어주고. 개빨라. 그리고 또 이 스킬을 찍을 때, 이 스킬을 찍으면 찍을수록 이제 통로를 통과할 때, 이제 우리 아군이, 적팀은 그대로인데, 우리 아군이 이동하는 속도가 더 빨라져. 그니까 Q 다음에 이선말을 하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바드는 뭐라고? 로밍챔이기 때문에 E를 많이 쓰겠죠. 이럴 때 미드 한번 가주자. 이럴 때 그냥 바로 타닥 걸어주고, 이것까지 바로 걸어줘요. 아, 나 까비. 보였죠? 바드 궁 판정도 되게 좋아. 내가 뭐라 그랬어? 바드는? 어? 헐라리 바드는 뭐라 그랬어? 쟤가 쟤들을 봐도 나는 다른 애를 이 라칸을 봐야 해. 내 궁은 다 얼려버려. 무적이니까. 어? 궁은 아끼지 말고 한 명을 위해서라도 쓰란 말이야. 그 미드 또 힘들잖아. 지금 쟤 왔잖아. 점멸 쓰면 이제 궁 쓸 거 아니야. 따닥 바로 걸어주고 수호자 해주면서 바로. 그러면 우리 bottom은 또 이득 보는 거야. 알겠어? 애들이 사운드 하면 그냥 무조건 달려가. 왜냐면 나 통로도 있고, 어? 존나 빨라. 통로도 있고 궁도 있고 신속신에다가 내가 또 뭐 들었어? 또 끈질긴 사냥꾼까지 들었잖아. 내가 라칸보다 느린 이유? 1도 없어. 그러니까 먼저 달려가라고. 봐봐. 아까 분명히 한 6대1? 그 정도 됐을 거야. 근데 지금 봐봐. 내가 로밍 다니니까. 어떻게 됐어? 비볐어. 우리가 킬스코어 앞서고 있어. 나 어시 몇 개? 6개. 내가 bottom 라인전 한 거? 별거 없잖아. 반반 가고 계속 때려주고 하다가 이제 내가 그냥 끌어들임 했잖아. 볼베가 만약 내 관문을 안 탔다면? 응? 쟤도 궁 따고 터져 타고 도망가면 되니까 그냥.
바드가 Q 의존도보다 이 터널 의존도가 되게 높다. 터널을 잘 쓰는 바드가 진짜 진정한 잘하는 바드다. 홀라리 솔라리는 쓸라 그랬는데 못 썼어. 그 다음 템으로는 이 다음 템부터 이제 알아서 가면 돼. 근데 나는 약간 조냐를 좀 좋아해. 난 계속 이제 살면서 Q 따방 스턴 시켜주고 하는 거지. 봐봐, 애들 갈 때 애들 저기가 이미 끝났잖아. 그래도 가. 이렇게 애들 찾아줘. 애들 보내 그냥 쟤. 봤어? 그냥 이런다니까? 이게 낚는 거야. 이제 나는 어떻게 낚냐? 그냥 통로를 깔면은 애들이 통로로 내가 갈 줄 알아. 근데 난 그렇게 안 해. 타락 기절시켜주고, 타락 기절시켜주고, 여기 난 Q만 해주고. 아, 못 맞춰도 돼. 봤지? 나는 애들 어그로 다 끌어주고 살았어. 우리 팀 한타는 이기는 거야. 그리고 마지막에 도망가는 척? 이거 분명히 들어와. 나랑 베인이랑 있으면. 지금 각 보고 있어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. 나 솔라리도 있고 탈진도 있는데 이거 분명 박을 거야. 타닥 한번 스턴 한번 걸어줘. 여기다 솔라리. 이거 빼야 돼. 아! 아! 바드의 장점이라는 것은 이제 시야를 존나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. 왜냐면 2로 도망치면 되니까. 그리고 애들을 한 번에 묶을 수 있다. 궁 변수가 존나 커. 그리고 통로로 애들을 쫓아가든 이제 도망치든 이럴 때 되게 좋다. 그리고 조건부 스턴기진 하지만 스턴기가 하나 있다. 그것도 2명 스턴 할 수 있는. 나이스. 이런 거 원래 궁으로 살려줄 수는 있는데 좀 궁 쓰기가 좀 애매했어. 왜냐면 바로 용한타기 때문에 이럴 때 좀 아껴줘야 돼. 항! 까비. 이때 그냥 궁 써줘. 이때도 바로 넘어가서 어그로 핑퐁 한번 해주고 오케이, 끊어주고. 나 살짝 피해주고, 평타 때려주고. 나 존야 써주고. 탈진 걸어주면은 사는 거야. 바드궁은 데미지 없나요? 바드궁은 데미지 없어요. 방금 어그로 핑퐁 봤어? 바드? 이때 나는 뭐 해줘야 되냐? 사실 내가 딜 한다고 뭐 달라지는 건 없어. 그냥 애들 오는지. 애들 오는 거 그냥 멀리서부터 스턴, 스턴. 그냥 말팔에 내가 마크한다고 생각하면 돼. Back, back, back. 봐봐. 백, 백. 내가 말파를 마크해주니까 이 새끼들 아무것도 못하잖아. 그럼 바로 이거 가지고, 이거 사줘. 그 다음 템은 뭐가 하냐? 쟤네 봤을 때 거의 오레이디야. AP가 없잖아. 이럴 때 이제, 망자의 갑옷 가면 돼. 망자의 갑옷 가면 또 좋은 게 뭐냐. 이속도 빨라지고 튼튼해지고. 도망치면 돼. 편안하잖아. 그리고 다시 와다로 가. 씨발. 빨리 달려. 야, 여기 좀 도와줘봐. 아, 이거는 이미 죽어가지고
포기, 밑줄, 불화 물결표 추천과 질차 좋아요.
어쩔 수 없긴 한데. 고기야, 리아 반갑다. 난 여기, 아씨! 아, 내가 못 봤다, 맵을. 이거 컷이요, 컷! 아쉬워, 괜찮아. 왜? 나 바드 궁이 있잖아. 봐봐, 우리 킬 30kill 일어났잖아. 아니, 지금 30kill인데 내가 지금 가져온 게 20어시야. 야, 왜 한 명씩 다 던져? 아, 내 게임이 존나 힘들어졌네, 이거. 좆됐네. 아, 이거 져야 돼? 아무튼 바드 초반에 말렸을 때 운영법 봤죠? 약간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됩니다. 이건 우리 팀이 너무 못해가지고 진 건데, 원래 같으면 이겼어야 돼. 아쉽다. 알지? 어떤 느낌인지. 난 여기, 아씨! 아쉽네. 아. 괜찮아. 근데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았잖아. 이제 바드 로밍 같은 거 존나 중요해. 바드는 로밍이. 무조건 교전 일어나면 무조건 가는 거야.